아, 천부장이 이제 바울이 로마 시민권이 있는 것을 알고 어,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특별히 죄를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또 로마 시민이니까 네, 재판도 하지 않고 죄도 정하지 않고 이렇게 때리거나 그렇게 하는 것은 이건 합당하지 않기 때문에 또 바울이 그것을 지적했을 때 천부장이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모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부장이 급히 누구한테 보냅니까? 총독에게 보냅니다. 군사 사백칠십 명을 동원해서 바울을 보호하면서 총독에게 보냅니다. 총독에 가서 이제 아, 섰을 때 또 누가 오냐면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장로들과 변호사를, 변호사 더둘로를 이제 앞세워서 옵니다. 왜냐하면 대제사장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 양심에 걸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바울을 그냥 둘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의 모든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불법한 모든 것들, 불의한 것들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예? 바울을 그냥 내버려둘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죽이려고 이제 아, 총독 앞에 가서 이제 아, 바울을 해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나니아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변호사를 대동을 해서 가서 변호사는 어떻게 보면 간교하게 정치적으로 어떤 사건을 이끌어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쭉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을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유대인들을 성전을 더럽히고 백성을 막 혼란스럽게 만들고 있다. 또 그런 이유를 가지고서 이제 아, 고발하고 총독 앞에서 이야기합니다. 총독은 이런 상황들을 다 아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재판관으로 있고 여러 해 이제 어, 유대 지역에 와서 다스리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유대인의 그 법이나 어떤 그런 혼란한 그런 모습들 또 모든 사건에 대해서 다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을 이제 고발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왜 그런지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막 고발할 때 총독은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면서 너도 한번 얘기해봐라. 그래서 얘기합니다. 얘기했을 때 바울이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이렇게 열 이틀밖에 되지 않았는데 무슨 내가 잘못이 있고 무슨 백성을 선동하고 소요를 일으킨 일이 있냐. 예? 나는 그들이 말한 대로 법을 지키면서 또 조용히 성전에 들어가고 그런 일을 행했을 뿐인데 저들이 나를 고발하고 있다. 예? 고발할 근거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저 아시아에서 온, 예? 그들의 말을 듣고서 또 그전에도부터 누굴 싫어했습니까? 바울을 싫어했잖아요. 바울이 이제 회개하고 돌아와서 예수님에 대해서 전했을 때 그들이 어떻게 보면 죽이려고 그러잖아요. 왜 죽이려고 그럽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싫어하는 대적에 속한 무리, 무리이기 때문에 예수님 말만 나오면 싫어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이 이제 핍박자였다가 예수님을 믿고 전하니까 더 싫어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바울은 그 유대인들이 또 대제사장과 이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잘못하고 있는 것을 확실하게 이야기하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그 모든 상황을 다 그 속에서 행했고 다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그것이 다 드러나니까, 드러날 수밖에 없으니까 어떻습니까? 바울을 싫어하고 막 죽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었다는 겁니다. 바울이 이제 이런 상황들을 이제 총독 앞에서 쭉 이야기하고, 예? 내가 그들 앞에서 한 것은, 예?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내가 이야기한 것밖에 없다. 그랬을 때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막 서로 싸웠잖아요. 예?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과 막 서로 이제 부활이 있다 없다 하는 사람들이 막 서로 싸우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 그것밖에 없다. 근데 그것이 뭐 잘못이냐? 내가 신앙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예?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한 게 그게 뭐 잘못이냐? 예? 그거는 바리새인들도 알고 있는 건데, 바리새인들 주장하고 있는 건데, 사두개인들이 주장하지 않을 뿐이지 바리새인이 주장하고 있는 건데, 왜 그런 걸 가지고, 예? 나를 고발할 수 있느냐? 예? 그러니까 벨릭스 총독이 이 도에 관한 것을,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거로 이제 연기합니다. 왜냐하면 잘못한 걸 찾, 찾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연기합니다. 그러면서 또 핑계대는 게 뭐냐면, 천부장에게 이제, 어, 바울을 보낸 이제 천부장, 어, 루시아가 내려오면 내가 다시 이 일을 진행하겠다. 다시 물어보고, 거기서 보낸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다시 물어보고 진행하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백부장에게 명해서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줘라. 그리고 바울의 또 친구들이 와서 돌봐주는 걸 금하지 말라. 이제 그렇게 명령합니다. 그러니까 재판장 총독은 바울이 잘못한 것이 없고 재판받을 일도 없는 거예요. 예? 근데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이 이단의 계수로 몰아서, 예? 그 우두머리를 몰아서 어떻게 합니까? 그냥 죽이려고 하고 있는, 그래 막 그냥 일을 꾸미는 거예요. 예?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일을 꾸며서 그렇게 하겠습니까? 진짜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고 있고 불법을 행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으로 회개하고 돌아간 바울이 바르게 행하니까 그 결국 무엇이 드러날까 봐 그러는 겁니까? 자기들의 잘못이 드러날까 봐. 바울의 말은 계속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아나니아 대제사장을 향해서는 나는 당신이 대제사장인지를 알지 못한다. 당신이 양심껏 하라. 나는 양심껏 한다. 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도리어 바울의 말이 나오면 결국 자기들의 문제가 막 드러나는 거예요. 자기들의 양심이 찔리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양심껏 합니까? 양심으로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모함하고 대적하고 무조건 소리 질러서, 예? 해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총독이, 벨릭스 총독이 상황을 알기 때문에 이제 어, 바울, 바울에게 예, 지키라 했지만 자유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벨릭스는 어떻게 합니까? 또 아내, 벨릭스 총독의 아내는 유대 여자예요. 그러니까 유대 여자니까 이런 상황을 또 많이 들었겠죠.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바울을 불러서 듣습니다. 바울을 통해서 예수 믿는 도를 이제 들을 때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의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에 대해서 쭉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더 자세하게 그런 걸 풀어주고 막 하니까 총독이 두려워하는 거예요. 야, 내가 잘해야 되겠다. 내가 지금 재판장으로 앉아서 내가 잘못하면 나 큰일 나겠다. 예? 또 벨릭스 총독은 빌라도가 죄가 없는 예수님한테 심판을 내렸잖아요. 그죠? 그리고 유대인들이 내어줬잖아요. 죽이도록. 이런 상황을 모르겠습니까? 알겠죠. 그러니까 두려워하면서 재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유대인의 요구에 따라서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유대인의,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둡니다. 재판을 진행지도 못하고 유대인들이 막 그렇게 하니까 그냥 예, 구류하여 둔다. 구류하여 두, 두고 지키지만 자유를 주고 이제 예, 또 친구들과 같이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줬다는 겁니다. 예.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재판장은 이게 죄가 없는 것이 확실한데 유대인들이 막 선동을 해서 막 대장들이 오고 정치 지도들, 지도자들이 와서 막 그러니까 총독도 어떻게 합니까? 적당하게 정치적으로 이렇게 좀 보류해두고 좀 민기적민적 거리면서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네? 이것은 누구에도 그렇게 했습니까?
이, 이 무리들이 예수님에게도 그렇게 했고, 그죠? 또 바울에게도 이렇게 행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양심껏 해야 되고 또 하나님을 바로 증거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예수 믿는 도에 대해서 이제 바르게 전해, 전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총독이 두려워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두려워하면서 말을 드러내지 않지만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총독이 예수님을 믿는 그런 모습이 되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상황을 다 보고서 바울이 전하는 모습 또 나타나는 모든 증거들을 보니까 자기도 두려워할 수밖에 없고 예수님을 믿어야 되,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안 믿으면 자기도 문제가 생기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깨닫, 바르게 깨닫고 들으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의 은혜 앞으로 나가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로 믿고 그 은혜를 누리면서 참된 부활의 소망의 길로, 참된 생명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복된 모습 되어주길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시어서 십자가 지셨습니까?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영생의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부활의 증거까지 보여주시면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시고 또 그것을 아는 믿는, 믿는 사람도 어떻습니까? 베드로나 바울이나 그 예수님의 은혜에 대해서 그 참된 소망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지금도 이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이에요. 너희들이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을 받고 천국 가야 된다. 그것을 계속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깨어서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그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모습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며 우리를 구원하고 계시지만 대적에 속한 무리들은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방해하고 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이 혼란한 환경 속에서 참된 믿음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모습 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님을 믿고 그 은혜를 누리며 또한 더 나아가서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